일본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 일어난 의병들. 과연 의병은 나라에서 만들어진 것이었을까요? 아니면 우리 백성들의 스스로 의지에 의해서 일어난 것일까요? 조선 후기 의병은 총 세 번에 걸쳐 일어납니다. 먼저 첫 번째 일어난 의, 의병이 을미의병입니다. 을미의병이라 어디서 이름을 들어본 것 같지 않나요? 맞아요. 이 을미의병은 을미사변에 의해서 일어난 의병이랍니다. 일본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왕비인 명성황후가 시해되고 나자 사람들이 들고 일어난 의병인데요. 이 당시의 의병들은 대부분 양반들이었다고 합니다. 두 번째 일어난 의병은 을사의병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름이 어디에서 많이 본 것 같죠? 맞아요. 이 을사의병은 을사조약에 의해서 일어난 의병들입니다. 나라를 빼앗기다니 억울하다 라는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의병을 일으킨 거죠. 마지막으로 일어난 의병은 정미의병입니다. 이 정미의병은 앞에와 마찬가지로 정미년에 일어난 의병인데요. 이때는 일본에 의해서 고종이 강제로 퇴위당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이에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하면서 의병을 일으킨 거죠. 또 하나가 더 있었는데요. 이때 일본에 의해서 정부의 군대가 해산되었습니다. 이 군대가 해산되고 나자 여기에 있던 군인들이 아, 이건 안 되겠다 하면서 서로 일본에 맞서 싸우기로 한 거죠. 자, 이러한 의병들은 과연 나라에 의해서 만들어진 걸까요? 아니면 백성들이 스스로 일어난 것일까요? 맞아요. 이 의병들은 백성들이 스스로 일으킨 것이랍니다.